안녕하세요. 로또 엑스파일 유비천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038회 고정수 후보 수동 포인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1번입니다. 1번은 6회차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이 자리는 1주 무출 자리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3번입니다. 3번은 5회차에 포진된 1주 무출 자리 포진되어 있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6번입니다. 자, 6구 3주 무출입니다. 6구는 현재 3주 무출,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고요. 6번은 6회차에 또한 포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7번입니다. 자, 7번은 7회차에 포진된 단독입니다. 7회차에 7번 이 한 수만 포진되어 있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입니다. 8번. 자, 8끝 3주 무출입니다. 8끝도 3주 무출, 6끝도 3주 무출, 즉 3주 동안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6끝과 8끝 수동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9번. 9번도 9끝 1주 무출. 자, 9끝도 1주 무출. 자, 10번. 0끝도 3주 무출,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10번은 보벌수입니다. 보벌. 지난주 보벌수가 전멸됐기 때문에 첫 번째 추천 보벌수는 10번이 되겠습니다. 자, 0끝이 3주 무출, 그 다음에 보벌수도 1주 무출이기 때문에 보벌수도 한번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8번은 장기 무출수가 되겠습니다. 다음 10번대입니다. 자, 13번 특이사항은 없고요. 10회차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이 13번은 1039회 장기 무출수에 들어갈 수 대기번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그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5번 2월수입니다. 1037회 당첨번호가 되겠죠. 2월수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지난주 유비천하 추천한 2월수 후보 22번, 45번 중에 22번이 출연되었습니다. 자, 16번 6구 3주 무출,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6번은 이번 주 13번과 더불어서 16번 이번 주 장기 무출수에 진입되었습니다. 장기 무출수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고요. 16번 장기 무출수 이 자리는 무려 8주 무출입니다. 8주 무출 메모하셨습니까? 16번은 6구 3주 무출, 그 다음에 장기 무출수 8주 무출 자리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18번입니다. 자, 8구 3주 무출, 이렇게 메모하시고요. 자, 용지상으로 18번은 4세로 유일하게 지금 가로, 그러니까 그 세로 라인을 보시면 4 세로만 전멸되었습니다. 다른 구간은 전부 한 수 이상 출현되었고요. 4 세로 이 한 구간만 지금 전멸됐기 때문에 이 라인에 있는 수도 한번 공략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19번. 자, 9끝 1주 무출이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고요. 19번은 6회차에 포진되어 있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0번 때 시작하겠습니다. 21번 장기 무출수입니다. 21번 최장기 무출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고, 24번 8회차에 포진되어 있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25번 자, 장기 무출수입니다. 8번과 더불어서 장기 무출수 같은 라인에 포진되어 있고 이 자리는 5주 무출입니다. 5주 동안 그러니까 5주 동안 이 장기 무출수 이 라인에 5주 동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장기 무출수가 지난주 전멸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8번과 25번 중 혹은 동시 출할 수도 있습니다. 자, 26번 자, 6굿 3주 무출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26번은 3회차에 포진되어 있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7번 2월수입니다. 자, 두 번째 2월수가 되겠죠. 15번과 27번. 이번 주 2월수는 15, 27 이 두 수 중 우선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28번입니다. 자, 8끝 3주 무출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고요. 8끝 3주 안 나왔고, 자, 중요한 거는 10번도 보벌수. 자, 두 번째 보벌수 28번. 자, 보벌수입니다. 지난주 보벌 라인의 수가 전멸됐기 때문에 이번 주 1038회 보벌수가 5수가 되겠는데요. 그 중에 10번과 28번 두 수를 한번 공략하는 것도 방법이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0번. 자, 10번과 더불어서 자, 0끝 3주 무출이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1038회 이번 주 끝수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동 포인트 반드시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30번대 가겠습니다. 34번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다만 전전회차, 즉 2회차에 포진되어 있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고요. 36번, 자, 6굿 3주 무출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6번 가로 1주 무출입니다. 지난주 33번에서 엔딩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36 가로 43 가로 이 두 구간 용지상으로 맨 밑에 두 줄 라인이 전멸됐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고정 일수 찾는 것도 자, 현명한 판단이 선택이 되겠습니다.
자, 36번, 자, 6끝 3주 무출, 그 다음 가로 1주 무출, 자, 40번, 0끝 3주 무출, 그 다음에 가로 36번부터 40번. 지금 이 라인의 수, 무출은, 추천수는 36번과 40번이기 때문에 한번 참고하시고, 혹시 나는 다른 번호를 본다 그러면 그 중에 또 한번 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40번대입니다. 엔딩이죠. 로또는 단번대 스타트를 무조건 기본적으로 몇 조합을 가셔야 되고요. 엔딩은 40번대, 특히 43, 44, 45 중에 엔딩을 가야 됩니다. 몇 조합입니다. 기본적으로. 자, 43, 44, 45. 1무, 1무, 1무. 즉, 가로 1주 무출입니다. 가로, 자, 1주 무출이다. 이 맨 마지막 구간은 3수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라인에 지난주 40번대가 전멸 후 유일하게 지금 살아있는 수는 43, 44, 45다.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고요. 특히 43번은 장기 무출수입니다. 지난주 장기 무출수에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장기 무출수 유일하게 43번만 장기 무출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도 한번 공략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간별 추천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드렸습니다. 이번 주는 25수입니다. 누군가가 그렇더군요. 댓글 하나 올라왔는데, 야, 25수면 나도 25수에 6.5수 잡겠다, 이렇게 댓글 하나 올리셨더라고요. 허허 하고 이렇게 한번 웃어봅니다. 쉽지 않습니다. 30수에 6.5수 나올 것 같습니까? 안 나옵니다. 40수에 6.5수 나올 것 같습니까? 안 나옵니다. 물론 나올 수는 있죠. 하지만 25수 평균, 그 다음에 28수, 이 라인, 이 사이에서 5.5수, 최소 4.5수, 5.5수, 6.5수 나오는 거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조합을 생성한다든지 고정수, 추천수를 제가 적중해서 압축을 해드린다는 점, 이것만 가지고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매주 쉽지 않습니다. 지난주 솔직히 말씀드리면 1037에 3수 나왔습니다. 2수 나올 수도 있습니다. 1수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10번, 100번을 하는 와중에 70% 이상, 거의 80%, 최소 4수 이상이 나왔었습니다. 100번 중에. 자, 그렇다고 그러면 이건 어떻게 생각하실 겁니까? 그렇죠? 그렇게 가능성과 확률을 보셔야 됩니다. 매주 6.5수, 5.5수, 그걸 믿고 참고하시는 분들은 그 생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다만, 이번 주 6.5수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가 영상을 참고를 해야 됩니다. 로또는 긍정, 믿음, 희망, 그 기본으로 깔고요. 기다림의 미학입니다.
이 전전회차 4.5수, 5.5수, 지난주에서 5.5수 나왔지 않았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또 내리막이 있다 보면 오르막이 있습니다. 항상 내리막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죠? 터널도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끝이 없는 터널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마인드로 유비천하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참고하시고요. 유비천하를 기다리시는 많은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새로운 오신 분들을 혹시 위해서 추가 설명을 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이해를 하시고요. 일단 고정수 후보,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자, 이렇게 제가 이제 이번 주는 1038회에는 이 25수 중에서 참고를 하시면 된다라고 추천을 해드렸고요. 이제 수동 포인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수동 포인트만 가지고도 최소 3개에서 많은 분들은 누군가는 5개 이상을 잡아낼 수도 있습니다. 잡아내신 분도 있고요. 또 3등 이상 당첨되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나는 4등, 5등 한번 돼보자, 내가 직접 수동으로 한번 잡아보자 하신 분들은 이 자료, 이 추천수만 가지고 한번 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수동 포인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2월수입니다. 1037회 수동 포인트 한번 다시 이전 영상을 돌려보시면 제가 2월수 지난주 22번과 45번 중 하나 나올 수 있다, 아니면 전멸이다, 둘 중 하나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난주 22번이 출연되었습니다. 유비패밀리 조합에도 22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추천한 수는 유비천하도 다 같이 똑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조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그 수, 일단 2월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15번 그리고 27번. 자, 15번 2월수죠. 그 다음에 27번 2월수죠. 자, 이번 주는 15번과 27번 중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수라고 그러면 어느 게 나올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 15, 27을 한 조합 정도 두 개 일단 마킹을 하고 나머지 수를 찾는 것도 방법이 되겠죠. 너무 많이 또 몰빵 가지 마시고 과유불급입니다. 자, 이번 주는 15번과 27번 추천을 해드렸고, 지금 현재 2월수는 2주 연속 출연 중입니다. 지금 최근에 동행은 2월수가 뭐 7주, 8주 나온 적도 있기 때문에 항상 기본적으로 전전회차, 즉 2월수라고 하는 거는 1037의 당첨번호를 2월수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른 수가 고정 같다 하면 그 수를 또 가지고 가면 되겠습니다. 2월수는 항상 기본적으로 한두 수는 반드시 들고 와야 됩니다.
로또는 번호를 들고 가야 당첨을 기대할 거 아니겠습니까? 안 들고 가면 당첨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 주 1038회 2월수 추천수는 15번과 27번이다. 이렇게 메모하시고 나는 이 수가 아닌 것 같다 하면 버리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끝수입니다. 자, 끝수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추천수, 추천 끝수, 자, 3끝, 6끝, 8끝, 아, 죄송합니다. 맞죠? 3끝, 6끝, 8끝, 9끝, 그 다음에 0끝입니다. 우선 이 5개의 끝수 중에서 저는 최대 5개를 보고요. 최소 4개 봅니다. 평균. 그래서 이 4개의 끝수를 저는 이번 주 유비천하는 고정수, 몰빵수를 이 5개의 끝수 중에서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비천하를 믿는다 그러시면 한번 들고 가시고, 아니면 다른 끝수를 보시는 것도 여러분들 선택이기 때문에 존중합니다. 하지만 유비천하는 3끝, 6끝, 8끝, 9끝, 0끝 이 5개의 끝수를 가지고 최소 3개에서 많으면 5개의 고정수를 찾아서 몰빵, 여러분 대세 아니겠습니까? 몰빵 한번 갈 겁니다. 자, 전멸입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전멸 추천해 드리는데요. 자, 이번 주부터 전멸이 생성이 됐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30번대입니다. 40번대는 이 5개의 숫자가 있지만 30번대는 10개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추천수를 보시면 3수입니다. 자, 그렇다고 그러면 멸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른 구간에 비해서 30번대가 연속 출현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 1순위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되도록이면 30번대 고정수, 몰빵수 피하시는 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니다, 나는 30번대 필출할 것 같다. 물론 필출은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고정수 몰빵을 만약에 전멸되면은 여러분들 올 뭐 단무지는 아니겠지만 좀 쉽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30번대에서 고정수를 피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즉 34, 36, 40번 중 이 숫자는 다른 구간에서 고정수를 찾고 보험수로 활용하시라 이겁니다. 모든 조합에 이 숫자를 넣지 마시고 다른 구간에서 고정수를 찾으신 다음에 모든 조합 하신 다음에 이 숫자를 그 사이에 조합을 대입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강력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가능성이 다른 구간에서 멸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물론 아직은 뭐 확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멸 확률은 다른 구간에서 굉장히 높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린 것입니다. 최소 고정수는 이 30번대에서 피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메모를 하셔야만 나중에 조합하실 때 편합니다. 이거 설명은 듣고 메모 안 하시면 나중에 조합하실 때 반드시 오류가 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중요하게 생각하는 장기 무출수입니다. 지난주 장기 무출수 전멸됐습니다. 5수였죠. 그리고 16, 27이 1038에 이제 대기 진입한다. 그래서 16번이 들어왔지만 27은 출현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6수가 됩니다. 지난주 5수에 이번 주 16번 들어가면 자, 6수가 되겠죠. 자, 6수니까 한 게임 한번 해보시고 이 6수 중에서 뭐 한두 수 정도 한번 따로 여러분께서 믿음이 가는 수가 있다고 그러시면 또 고정수나 몰빵수 한 몇 자 정도 가는 것도 방법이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 5수, 그러니까 6수가 만약 혹시 2주 연속 전멸이 된다고 하면 13번과 18번이 1039에 장기 무출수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플러스 2수가 되면 8수가 되겠죠. 8수가 되면 다음 주부터는 100% 전멸, 아니죠. 장기 무출수 필출이 100%입니다. 100%. 100%라면 너무 또 맹신하시기 때문에 99% 다음 주는 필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 6수가 전멸되고 이 13번, 18번이 들어와야만 8수이기 때문에 만약에 8수라고 하면 지난주처럼 이 6수 중에서 한 수나 두 수가 빠지고 13, 18이 들어오면 다시 5수나 뭐 6수 이렇게 될 것입니다. 자, 출 가능으로 보면 이번 주 장기 무출수 지난주 전멸됐기 때문에 출 가능은 6대 4 혹은 7대 3 해서 출 가능이 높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유비천하도 이 장기 무출수에서 최소 3수, 고정수, 몰빵수 가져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몇 조합 정도는 장기 무출수에서 한번 가시는 건 또 좋고요. 그다음 6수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한 조합 정도 해보세요. 1000원 행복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상을 한번 해볼까요? 엽기라고 하면 이 장기 무출수가 6수가 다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1등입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이 영상을 믿고 1000원 베팅하신 분들은 글쎄요, 조회수가 뭐 7,000원에서 10,000 정도가 제가 평균인데요.
글쎄, 상상만 해도 행복합니다. 물론 웃자고 하는 거니까 또 발끈하지 마시고 구라친다 이런 말씀 또 하지 마시고요. 한번 상상을 해보자는 겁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 가능성은 그 누구도 장담을 안 될 거라는 확률이 더 높겠죠, 당연히. 하지만 또 압니까? 엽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육수를 한 게임 정도 해보시는 것도 방법이다. 그 다음에 이 육수에서 3수만 나오면 5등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특별하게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지난주도 낮은 번호에서 번호가 많이 나올 것이다. 지난주 5수가 나왔죠. 자, 이번 주도 한 번 더 낮은 번호에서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특히 단번대, 10번대, 20번대 이 세 개의 구간이 낮은 번호잖아요. 그리고 30번대, 40번대가 높은 번호. 물론 이제 20번대를 포함해서 합니다. 그러니까 20번대는 낮은 번호대와 그다음 높은 번호가 다 이 중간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 역시도 단번대, 10번대, 20번대에서 최소 4개 이상 평균, 아니면 나는 20번대 엔딩을 한번 보겠다 그러면 20번대 엔딩으로 한번 해서 또 한두 조합 정도 가는 것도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큰 흐름으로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압축은 쉽지 않지만 불가능도 아닙니다. 자, 지난주 1037회 우리 유비 패밀리들, 자, 또 올 당첨되셨기 때문에, 아니, 올이 아니군요. 100%가 아니군요. 자, 우리 유비 패밀리 중에 98.5%입니다. 당첨이. 비록 작은 등수지만, 자, 5등 2개. 여러분들은 아마 겨우 5등 2개 가지고 무슨 자랑이냐 할 텐데요. 그거 아닙니다. 아마 다른 곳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저한테 유비 패밀리들이 다른 많은 채널에서 분양을 받고 계신 분들이 저한테 유비 패밀리 신청하셔가지고 당첨이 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다 말씀해 주십니다. 20조합, 50조합 받는데 5등 하나 혹은 당첨번호 하나 안 들어가 있더라. 즉 랜덤으로 번호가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저같이 25수가 아니고 1부터 45수를 랜덤으로 이렇게도 보내고 저렇게도 보내고 이렇게 보낸다는 얘기입니다. 결론은. 그러니까 당첨이 되고 안 되고는 좋은 조합이냐 안 좋은 조합이냐 하는 거는 가능성을 본다고 하면 여러분들 번호를 받지 않습니까? 그럼 10조합 받으면 이 10조합 안에 적어도 당첨 번호가 3개에서 4개 평균적으로 들어가 줘야 됩니다. 꼭 당첨이 안 되더라도 전체적인 조합 수에서 3개에서 4개의 당첨번호가 들어가 있어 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비록 당첨이 안 되더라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걸 보셔야 됩니다. 물론 한 주로 평가할 수 없지만 10주를 가지고 내가 10번을 번호를 받았는데 비록 당첨을 안 됐지만 그 받은 조합에 그 당첨번호가 매주 한 3개, 최소 2개 이상, 많으면 4개 정도 꾸준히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 조합이 안 됐구나, 이렇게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걸 가지고 가능성이 있을지 없을지를 평가를 해야 됩니다. 우리 유비 패밀리도 아시죠? 제가 10주에서 한 번 빠진 8주, 9주죠. 9주. 9주 연속 제가 4등, 5등 당첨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저도 한 4주, 5주, 거의 한 7주 단무지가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그 당첨, 아니, 그러니까 그 조합, 분양받은 조합을 보시면 그래도 당첨번호가 3개에서 4개 정도는 들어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한두 번으로 평가하지 마시고 한 10주면 10주, 5주면 5주, 그 사이에서 내가 받은 조합의 결과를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당첨번호 한 수도 안 들어가 있는 그 조합을 매주 받는다고 하면 그게 가능성이 있을까요? 싶습니다. 저 같으면 안 받습니다. 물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죠. 썸네일에 현혹되지 마시라. 그리고 인증사안 제가 이전에 커뮤니티 올렸죠. 1등 당첨 인증 영수증 통장까지 위조해서 올립니다. 그래서 구독자를 끌어들이고 일반 사이트에서 유도를 해서 100만원, 막 500만원, 1000만원까지 이런 상품 가입비를 받아서 현혹했다는 점. 그래서 대대적인 사이트 검열을 하다 보니까 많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유명한 로또 사이트들이 다 폐쇄되거나 없어졌습니다. 제 커뮤니티 보시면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1038회 자 25수 평균입니다. 그리고 이 수동 포인트를 압축을 해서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1037회 당첨되신 분들 축하를 드리고 낙첨되신 분들 위로를 드리겠습니다. 쉽지 않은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긍정, 믿음, 희망, 그리고 기다림을 미약이죠. 기다림의 미약을 가지고 도전해야 되겠고요. 흐름은 이 전회차, 그 다음 회차 반드시 다릅니다.
자, 이 결과는 또 다른 또 자료를 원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로또 엑스파일 이렇게 검색하시면 제 카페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5개에서 6개의 또 다른 기본 자료가 있습니다. 제외 10수부터 해서 4등 만들기 다 올라가 있으니까요. 가입하시는 순간 가입은 무료입니다. 무료로 카페 가입하셔가지고 유비천하가 제공하는 이 자료를 참고하시면 나름 또 도움이 되실 테고요. 당첨방에 보시면 매주 당첨되신 분들의 당첨 인증샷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능성과 확률이 있는 영상이나 그 다음에 그 자료, 그 다음에 흐름, 뭐 이런 결과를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그거 역시도 여러분들 본인들 당첨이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빠를 것이냐 늦게 당첨될 것이냐, 이거는 오직 본인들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서 본인의 당첨이 좌우가 된다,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1039회 빛나는 주인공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기를 희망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1037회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날씨가 이제 기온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1038회 이번 주 이제 10월 4주차입니다. 5주차 마무리 짓고 유비패밀리 11월, 12월 나도 그러면 그냥 다 잊고 유비패밀리, 유비천하에게 분양 한번 받아서 당첨 한번 돼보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 커피 한 잔으로 여러분들의 행운을 한번 마지막 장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11월, 12월 두 달입니다. 이 두 달, 2022년도 마지막을 유비천하와 함께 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공지를 보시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도 제 전화번호 올려져 있을 겁니다. 그럼 거기에 카톡 혹은 문자로 주시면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10조합 드리고 반자동, 사수 반자동까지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유비천하를 믿으신 분들은 한번 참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댓글, 이게 세 개 꼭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구독을 누르는 순간 유비패밀리가 되기 때문에 향후 유비천하가 진행하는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질 것입니다. 구독을 한번 누르신 다음에 자랑스러운 유비패밀리가 되어보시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1039회 더 많은 당첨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